안녕하세요. 청담아티젠 닥터윤입니다. 어, 염증 주사를 맞고 나서 가장 좋은 결과는 주사를 맞고 나서 하루 이틀 사이에 가라앉는 거예요. 이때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빨리 맞는 겁니다. 염증이 시작되는 초기에 빨리 맞으면 비교적 한 번에 빨리 가라앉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하지만 원하는 것처럼 꼭 그렇게 되진 않죠. 일부의 경우 한 삼분의 일? 그 정도에서 하고 나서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 다시 노랗게 고름주머니가 형성되면서 한 번 더 올라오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. 지금 질문자님께서 질문 주신 것처럼 이렇게 표면에 노랗게 올라온 고름주머니 집에서 쉽게 압출할 수 있어요. 어, 소독된 바늘하고 압출기가 있으면 더욱 좋겠죠. 하지만 만약에 그런 게 되지 않는다, 어, 압출할 만한 충분한 도구가 없다거나 주변에 조직이 많이 같이 부어 있다거나 또 농이 겉으로 보이는 게 아니고 깊게 있는 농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와서 압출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네, 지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정도면 한번 시도해 볼 수는 있다. 하지만 심한 경우에는 병원에 와서 압출하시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닥터윤이었습니다. 본 영상은 네이버 지식인의 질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청담아티젠 홈페이지와 유튜브 닥터윤 채널에 동시에 게시됩니다.